안녕하세요. 장기렌트 리스의 성지 렌미인의 김현웅 대표입니다. 저한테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십일월 십육일 기준 카니발 선발주 리스트와 그에 대한 해당 견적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견적 외에도 많지는 않지만 간헐적으로 이번 달 말 정도로 생산 완료되는 차량들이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뭐 구인승, 칠인승 꽤 다양한 옵션 구성으로 있더라고요. 영상 보시고 원하는 등급과 옵션 말씀 주시면 최대한 비슷한 차량으로도 제가 매칭해 드릴 수 있으니까 일단은 오늘 리스트와 해당 견적 한번 보고 가자고요. 프레스티지 세 가지 색상, 노블레스 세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요. 스노우 화이트 펄의 경우는 팔만 원의 색상비 추가가 있으니까 일단은 비싼 걸로 이걸로 견적서는 올려드리겠습니다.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컨비니언스, 어, 제가 전 영상에서 추천했던 그대로 나왔네요. 제가 카니발을 진짜 많이 팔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죽하면은 렌트사에서 선발주하기 전에 어떤 걸로 넣는 게 좋겠냐고 자문을 구할 정도입니다. 제 자랑을 조금 해봤고요. 프레스티지에 이제는 기본으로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딱 이 정도만 하시면은 알짜배기입니다. 파워 슬라이딩 도어가 컨비니언스에 묶이는데 금액도 예전보다 크게 비싸진 것도 아니고 거기에다가 이제 하이패스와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같이 묶여 들어가기 때문에 컨비니언스 저는 강추드립니다. 드라이브와이즈 같은 경우에 예전에는 내비게이션이랑 같이 묶였었는데 이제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가 들어가야 되는 게 옵션 장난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바늘 계기판에서 드라이브와이즈의 기능들을 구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차량가는 삼천칠백육십팔만 원이고요. 월 렌트료를 내보면은 육십 개월 무선납 기준으로 오십팔만 원 정도, 보증금 사십 퍼센트 기준으로 사십구만 원 정도가 나오네요. 보증금 천오백만 원 정도에 일 년이면 백팔만 원 정도 다운이 되기 때문에 목돈이 있으시면은 은행에 넣는 것보다는 차에다가 넣으세요. 만기 때 그대로 돌려드리는 금액이고요. 이런 예금이자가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노블레스 보겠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만 추가가 되어 있네요. 노블레스부터는 컨비니언스가 기본 탑재되어 있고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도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필수 옵션인 드라이브와이즈만 들어간 걸로 발주가 된 것 같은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됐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은 좀 남긴 하네요. 차량가는 삼천구백구십삼만 원이고요. 육십 개월 무선납 기준 육십일만 원 정도 나오고 보증금 사십 퍼센트 기준 오십일만 원 정도 나옵니다. 아쉽게도 현재는 가솔린, 디젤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하이브리드와 하이리무진은 내년 삼월은 돼야 본격적으로 양산이 된다고 하니까 하이브리드나 하이리무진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선구매 리스트에 없는 차량들도 말씀 주시면 최대한 비슷한 차량 옵션으로 제가 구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신형 카니발 선구매 리스트하고 해당 견적 안내해드렸는데요. 영상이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